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메타디움 코인을 보실 텐데요. 지금 현재 가격 삼십 원짜리 메타디움이 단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반등일까요? 아니면 세력이 정부의 호재를 등에 업고 본격적으로 판을 깔고 있는 걸까요? 최근 조용하던 차트에 거래량이 폭발했고 정부의 공식 시범 사업에 메타디움이 채택됐다는 초대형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지금부터 왜 이 상승이 단순한 반등이 아닌 세력의 신호가 공식적으로 켜진 구간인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과기정통부가 발표한 국가시범사업 블록체인 기술 선정에서 메타디움의 분산신원 인증 기술이 공식 채택되면서 그야말로 시장 분위기가 순식간에 뒤집혔습니다. 이건 단순히 민간 제휴가 아니라 정부 실증 사업의 기반 기술로 선정된 것인데요. 즉 메타디움이 공식적으로 공공기관 인증 블록체인 레벨로 올라섰다는 의미죠. 이 뉴스를 기점으로 차트를 보시면 하락 추세에 눌려있던 캔들이 한 번에 터졌습니다. 하루 거래량이 이전 대비 약 열 배 이상 폭증, 그리고 볼밴 상단을 단숨에 돌파했죠. 이건 단순 매수세가 아니라 세력이 공식적으로 신호를 켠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보면 단기선이 장기선을 강하게 돌파하며 골든크로스 초입 구간이 나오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현재 칠십 선을 넘어섰습니다. 이건 확실히 과열이지만 세력이 본격적인 시세 구간으로 전환됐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과열이 무섭게 느껴질 때 세력은 오히려 기름을 붓는 구간이라서 그런데요. 이제 매물대 구조를 보시면 현재 이십팔 원에서 삼십이 원 사이가 가장 두터운 지지 매물대입니다. 이 구간이 단기 지지로 작용한다면 다음 저항은 삼십육 원에서 사십 원대로 열리게 됩니다. 즉 세력이 단기 파동을 노릴 경우 추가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구조죠. 이제 시나리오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정부 시범사업 채택이라는 명분으로 세력이 한 차례 상승 파동을 만들었다면 삼십이 원 돌파 후 삼십육 원 구간까지 추가 탄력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단기 파동이 아니라 중기 추세 전환의 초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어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한 차례 눌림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팔 원에서 삼십 원대가 워낙 단단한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이 구간을 매집바닥으로 유지하면서 다음 파동을 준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지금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세력이 거래량을 유지하느냐 아니면 털고 빠지느냐입니다. 만약 거래량이 유지된다면 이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판을 새로 짜는 단계로 해석해야 합니다. 특히 정부의 호재는 세력에게 명분이자 시간 확보 수단이 되기 때문에 이 뉴스가 단기 이벤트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지금 코인 시장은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하지만 진짜 주의해야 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이 중국 세력이 굉장히 무서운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선 연간 무려 삼백육십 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 들어갔고 시월과 십일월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메타디움 코인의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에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 있는 분들께만 문자로 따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 물량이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것 같습니다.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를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게 바로 메타디움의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띄워드린 공일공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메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타이밍은 놓치면 끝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분들도 결국 수익으로 전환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타디움 코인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육구 일공사구로 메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